자, 폴스타에서 프프전. 자, 이번 판에는 이제 옵삼 게이트 강의를 할 건데요. 초보식으로 약간 잘 알려드려 볼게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쓰는 아다리보다는 약간 좀 더 좀 가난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아다리만 잘 맞춰도 승률이 좀 올라갈 수 있게 이제 시간초 때 설명을 해가지고 약간 여러분들의 승률을 올릴 수 있게 좀 설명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옵삼 게이트이기 때문에 로보틱스를 먼저 짓습니다. 그쵸? 로보틱스를 먼저 짓는 빌드는 이제 웬만하면 십일 가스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게이트를 세 개에서 dragoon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가스가 많이 필요하겠죠. dragoon을 세 개씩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가스를 십일 대 칼같이 올려주셔야 돼요. 칼같이. 칼같이 올려주시는 게 포인트고, 일단은 그리고 이제 옵삼 게이트는 당연히 병력으로 약간 끝을 내려고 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뭐, 뭐 물론 뭐 그냥 안전하게 하려고 옵삼 게이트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저 초보분들은 웬만하면 끝내는 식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끝내는 식으로 가다, 가야 되다 보니까 상대방이 러시거리가 멀면 안 돼. 그래서 대각을 먼저 서치를 합니다. 아, 일단은 중요한 게 십일 대 가스를 짓고요. 이렇게 칼같이 백 원 되자마자 지어야 돼요. 우리 셔업살이 했었죠, 예전에. 셔업살이 하는 것처럼 칼같이 지어야 돼요, 가스를. 그래야지 옵저버도 잘 찍히고 dragoon도 좀 잘 찍힙니다. 그래도 부족해요. 그래서 가스를 최대한 빨리 지어주는 게 포인트다. 그 다음에 이제 코를 지어야겠죠? 코 짓고 대각 서치. 그 다음에 바로 가스 세 마리 넣어주시고 안 캐는 미네랄 캘 수 있게 해주시고요. 어? 뭔가 대각에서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열한 시 아니면 대각인데 뭔가 살짝 오른쪽 위에서 오는 느낌이었는데? 자, 그 다음에 십사 질러 찍고 십육 대 pylon 한 대 툭 쳐주는 게 좀 좋아요. 그래야지 얘가 가스 견제를 안 해요. 가스 견제 받는 것도 커요, 옵삼, 옵삼을 할 때는. 그 다음에 zealot으로 probe 좀 때려주시고. 열한 시인 것 같은데? 자, 열한 시네요. 자, 열한 시를 일단 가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어찌됐든 세로에 있잖아. 대각이 아니라는 거는 무조건 가로 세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러면 일단은 옵삼 게이트를 할 수 있는 조건이 일단은 갖춰졌어요. 대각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서 내가 상대 기지를 원서치를 못했어. 그럼 당연히 투드라부터 찍어야 돼요, 여러분들. 투드라부터. 이렇게 드락 안 쉬어야 돼. 어? 잠깐만, 이거 약간 냄새가 냄새가 좀 뭔가 이상한데요? probe가 왜 아홉 시에 게이트가 있나? 아니네요. 자, 아무튼 자, 여기서 이십오 대 나오는 probe로 로보틱스를 지을 거예요. 빌드만 잘 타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로보틱스 지어주고 여기서 일꾼 다시 찍으면서 dragoon 찍어줄게요. 일단 생더블인지 아닌지를 일단 먼저 봐야 돼. 생더블이면 좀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자, 생더블인지만 체크하고 뺄게요. 자, dragoon이 있네. 일단 빼세요. dragoon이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이십구 대 나오는 걸로 바로 얘를 세 개로 만들어줍니다. 근데 지금 상대 일단 dragoon이 두 개가 오고 있는데 zealot이 없죠. 일단 이렇게 되면 다크는, 다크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 dragoon을 찍어주면서 여기서 이제 바로 pylon 옵터리예요. pylon 옵터리, pylon과 옵터리를 같이 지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조심해야 되는 게 상대가 지금 zealot이 없었죠. 이십일 투일 수도 있어요. 내 dragoon이 뜨기 전 타이밍 지금 제일 위험해. dragoon이 올 수도 있어. dragoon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잘 보고 있어야 돼요. dragoon이 보이는 순간 바로 빼야 돼. 이 타이밍이 올 수 있는 거는 이십일 투 딱 사 dragoon으로 오는 거거든요. 근데 안 왔어. 이제 요거로 막으면 됩니다. 내가 상대 기지 정찰이 안 되기 때문에 옵저버부터 찍고 dragoon을 살짝 늦게 찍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pylon. 일꾼은 쭉 쉽니다. 초보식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일꾼이 몇 마리냐면 인구수가 오죠. 아, 아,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그럼 십육이지. 스물두 마리예요, 일꾼이 지금. 스물두 마리에 하나 빼야 되니까 스물한 마리 지금. 스물한 마리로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초보식으로 하면 뭐, 뭐냐면 dragoon이 나왔을 때 또 dragoon이 또 찍혀요, 이렇게 이쁘게. 그래서 요거로 약간 끝장을 보는 거예요. 다크면 이미 왔어야 되는데 안 왔죠? 자, 일단 갑니다. 당연히 또 pylon. 자, 무조건 뜁니다. 랠리 해주시고.
자, 일단 옵저버 만났고요. 뭐 기어 리버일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기어 리버가 리버가 육 분 오 초에서 육 분 십 초에 떠요. 그래서 무조건 이건 우리가 여기서 이득을 봐야 됩니다. 자, 기어 리버면 무조건 싸워주면 돼요. 지금 무조건 이렇게 생산해주시고 또 자, 이렇게 지금 소모를 해줬죠. 이게 지금 기어 리버일 텐데, 자, 십 드라 이후에는 이제 일꾼을 찍는 거예요. 자, 후속 오면 뚫을게요. 내려오면 때려주고. 자, 기어 리버일 때는 이렇게 십 드라 때, 십 드라 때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십 드라 때. 십 드라 때 싸움 걸면 게임 끝납니다. 소모를 미리 해주고 십 드라 때 끝내는 거예요. 기어 리버 상대로는. 쉽죠? 자, 이번에는 다크더블 상대로 한번 해볼게요. 전판에 이제 길드원이랑 찍었었는데 제가 실수를 한 부분이 하나 있어가지고 설명하면서 한다고. 그래서 다시 지금 찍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단 빌드만 좀 잘 타주시면 다크더블 상대로는 또 게임을 약간 조질 수 있는, 끝낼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팔 대 나오는 거 꾸러 가서 지어주시고 pyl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십일 가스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십일 가스만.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 바로
미네랄이
지어주시고요. 전진해서 지으면 배터리 짓기도 좋고 이제 dragoon이 나왔을 때 러시 가기도 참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가스 백 원, 이제 미네랄 백 원에 바로 가스. 요게 진짜 중요하다고 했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코어 짓고 대각 서치를 갈 겁니다. 여러분들 좀 힘드실 것 같으면 미리 이렇게 십삼 대 나가셔도 돼요. 그냥. 네, 어차피 여기서 멀리 멀리 가니까 그냥 코어 짓고 가는 게 편해서 저희 마당까지, 저 뭐야, 언덕까지 가는데, 그쵸? 예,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가스 넣고 안, 안 캐는 미네랄 캘 수 있게 좀 해주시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십사 질 찍었으니까 십육 pylon. 대각 서치를 무조건 먼저 해주세요. 대각이 없으면 옵삼겟을 쓰는 거예요. 방금은 이제 약간 강의, 강의였어가지고 대각이, 대각이었어도 썼는데, 아, 가로 세로를 먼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걸 딱 막아주고 dragoon 찍어주시고 제대로 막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인구수 이십일 대 사업 눌러주고요. 어씨, 다른 데로 가야 돼. 한 시, 한 시나 일곱 시로 가야 되는데 모르고 본진을 찍어버렸네요. 자, 여기서 이제 dragoon 찍어주시고 dragoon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대 pylon 하나 더 찍어둡니다. 이 dragoon은 상대방이 생더블이 아닌지는 일단 먼저 보러 가야 돼요. 이 probe는 이제 숨겨두시고 나오는 걸로 이제 로보틱스 지을 겁니다. 나오는 걸로 로보틱스. 일단 생더블은 아니네요. 어, dragoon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dragoon 또 찍어주시고 얘는 또 좀 숨겨두고 이십구까지 찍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걸로 이제 여기서 또 게이트 추가하라 했었죠, 제가. 숨겨두고 여기서 게이트, 게이트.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dragoon을 찍어 놓고 바로 또 pylon을 지어야 돼요. dragoon을 먼저 찍어야 됩니다. 여기서 dragoon 찍고 pylon, 그 다음에 옵터리, pylon 옵터리 세트. 일꾼 쭉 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해야 되는 거, 내가 사 dragoon이 되기 전에 항상 사 분 삼십 초 때 출발하거든요. 이십일 투가 오 분 좀 안 돼서 도착해요. 그래서 지금 조심해야 돼. 마당을 잘 보고 있어야 돼요. 내, 상대방, 내가 상대방 지금 건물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정찰을, 본진을 옵저부터 찍는 거예요. 옵저부터 찍어주시고 일단 이십일 투는 아니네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dragoon 이제 찍고 그 다음에 이제 pylon 지으면 되거든요. 어, 근데 다, 다크가 왔네요. 자, 이러면 투옵, 투옵저브를 먼저 찍으세요. 투옵저브를 먼저 찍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일단 원다크가 왔죠. 원다크가 왔다는 거는 상대방은 일단 원다크가 왔다는 거는 일-, 자, 이제 여기서 일단은 추가 드라 찍어주시고 바로 출발합니다. 원다크 왔다는 건 당연히 이제 probe one gate라는 거죠. One gate. 말이 자꾸 꼬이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톱 찍고 셔틀 찍어줍니다. 그 다음에 출발해요. 옵저버는 여기 놔두고 출발. 자, 상대 일단은 마당을 갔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dragoon을 잡아주는 거예요. Dragoon을 dragoon을 잡아주고 dragoon 잡아주고 zealot을 또 잡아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 그 다음에 이제 찍어주시고, 자, 왜 셔틀 찍었는지 아시겠죠? 어? 옵저버가 죽어버렸네. 죽으면 안 돼요 이거. 자, 이러면서 일꾼 다시 찍으면 되고 옵저버 다시 찍을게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 셔틀을 데리고 옵니다. 셔틀도 랠리가 안 찍혀있어. zealot도 찍어주시고, 여기서 일부러 삼 zealot을 찍은 이유가 있었죠. 옵저버 여기 놔두고 내려줍니다. 이렇게 zealot은 최대한 안 싸우는 느낌으로 다 모아지면 싸우는 거예요. 다 모아지면. 자, 계속 찍어주시고 <clears throat> 계속 교환해주면 돼요. 이거 교환. 자, 계속 상대 게이트가 얼마 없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계속 돌려주시면 돼요, 병력을. 자, 또 왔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상대가 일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끝나요.
자, 또 dragoon 태워오시고 이것만 계속 반복하는 거야. 사업도 안 돼 있거든요, 상대. 자, 계속 이거 반복. 반복만. 이러면서 뭐 때 될 때 마당을 먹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clears throat> 자, 또 태우러 가고. 지금 컨트롤 제가 일부러 대충 잘 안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끝내주시면 됩니다. 상대가 이제 안 돌아가요. <clears throat> 당연히 게이트 쪽을 장악하는 게 좋겠죠. 계속 이러면서 이제 넥서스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크 더블은 이렇게 죽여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상대가 이제 좀 잘했는데 이게 좀 엄청 최악으로 컨트롤 잘하고 잘 막은 상태예요, 이게. 그래서 아마 이런 상황까지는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상대방이 이제 머리가 좀 좋아가지고 약간 스톰을 모아가지고 한 번에 찢어, 찢어가지고 원래 보통 좀 당황하는데 이게 거의 아마 여러분들이 다크 더블을 이제 죽일 때 최악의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보여드렸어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dragoon drop 해가지고 최대한 스톰을 피하, 피해, 피해 다니면서 약간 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